안녕하십니까, 생기복덕연구소의 최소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용띠들입니다. 용띠들의 칠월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월달 운세는요, 양력으로 유월 이십오일부터 칠월 이십사일까지의 운입니다. 자, 먼저 경진생들이시죠. 이천 년생들이십니다. 이십육 세가 되죠. 이분들의 칠월달은 만약에 손재수가 없다면은 관재나 구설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미리미리 방비를 좀 하셔야 됩니다. 재액을 미리 막으려면은 이사를 한다거나 또는 하는 일을 잠시, 어, 바꾸어 보는 것도 좋아요. 근데 이걸 갑자기 뭐 해오던 일을 갑자기 바꿀 수 없으니까 투잡 정도는 괜찮겠죠. 뭔가 변화를 줘야지만 어떤 재액을 미리 막을 수가 있다라고 저는 보죠. 비록 재수는 있으나 처음은 길어요. 재수가 있어가지고. 근데 뒤에는 흉하기 좀 쉬우니까 재수가 있을 때 잘 지키셔야 됩니다. 요게 칠월 달의 포인트입니다. 자, 다음은 무진생들이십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생들이시죠. 삼십팔 세가 됩니다. 이분들의 칠월 달은 창 앞의 국화가 이슬을 머금고 웃고 있는 격입니다. 좋은 거죠. 어쩌면은 나라에서 큰 상을 받을 수도 있는 그런 운이에요. 자손에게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영화로움도 얻겠고 귀하게 됩니다. 가운이 이렇게 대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나를 우러러보고 기쁨이 집안에 가득하다라고 저는 보죠. 이럴 때일수록 조금 더 겸손을 가미해 주신다면은 굉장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병진생들이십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생들이시죠. 오십 세가 됩니다. 이분들의 칠월 달에는요, 남의 액을 받아들여 가지고 고통받기가 쉽습니다. 내하고 상관없이 남의 액이에요. 이게 뭐 동업하시는 분들이 조금 특히나 좀 그럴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남으로 인해 가지고 액이 생기지 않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남에게 속임수를 당한다, 사기를 맞는다 라고 저는 봅니다. 사람을 잘못 사귀게 되면은 구설도 생기고 사기수도 생기는 거죠. 사람들을 조심해 가지고 인간관계에 대해 가지고 원만하게 하셔야 된다. 너는 정말 싫어, 너는 정말 좋아, 이렇게 하지 마시고 원만하게 두리뭉실하게 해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칠월 한 달만큼은 귀가 굉장히 두꺼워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사기를 안 맞습니다. 자, 다음은 갑진생들이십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생들이시죠. 육십이 세가 됩니다. 자, 칠월 달에는 관청에 관계되는 액운이 날아올 것 같아요. 이게 아니라 그러면은 구설을 면치 못할 것 같습니다. 좀 힘든 그런 한 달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동쪽이 이롭습니다. 이 동쪽에서 오는 귀인이 나를 도와줍니다. 동쪽에 계시거나 그쪽에서 오시는 그런 귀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분이 나를 도와주셔가지고 조금은 넘어가겠지만 집에 우환이 있는 것은 하늘의 뜻입니다. 매사에 정성을 다하시면은 넘어갈 수도 있다라고 보죠.
주변에 아시는 그 무당님들이 계시면은 가셔가지고 조금 덕을 좀 쌓으십시오. 사실은 떡을 쌓는 거지만 떡을 좀 쌓아 놓으셔야지 많이 이런 것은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임진생들이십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생 칠십사 세가 되네요. 이분들의 칠월달은요, 수복이 면면하니 하는 일이 잘 이어져 가지고 복을 불러드립니다. 좋은 괘예요. 만약에 관에서 받는 그런 녹이 아니라 하더라도 자손에게 경사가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아니면은 내 자손에게 경사가 있는 거죠. 꽃이 피는 아침과 달이 뜬 저녁에 몸이 꽃 사이로 취해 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다니시니 얼마나 행복하시겠습니까? 이 칠월 달에는 딴 거 없어요. 그냥 뭐 말은 어렵게 하지만 내가 안 좋으면은 내 자손이 좋아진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칠월 달에는 조금 마음이 풍성해지는 그런 한 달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죠. 자, 다음은 경진생이십니다. 천구백사십 년생들이십니다. 팔십육 세가 되죠. 이분들의 칠월 달은요, 옛것을 지키고요, 안정을 해야 됩니다. 뭔가 새로운 거를 절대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또 하나가 멀리로 떠나게 되면은 재앙이 침노하게 된다 그러셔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야? 해외여행 같은 거는 조금 자제하십시오. 올해는 그냥 이번 달에는 국내에서만 움직이시는 걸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또 하나가 사람과 다투거나 너무 나의 주장만 내세우다 보면은 구설이 또 침노할 운수예요. 그러니까 적당히 넘어가 주십시오. 막 이거는 이거다 저건 저거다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적당히 넘어가 주십시오. 칠월 달에는 큰 재물은 어렵지만 그래도 소소한 작은 그런 재물들은 들어온 운세라서 소소한 행복은 어, 느낄 수가 있을 것인데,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사람하고 다투거나 내 주장만 내세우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걸 내세우시다 보면은 구설이 아주 그냥 좀 심하게 침노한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또 팔월 달에 뵙는 걸로 하고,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